안녕하세요. 스포티지 관심 있는 여러분, 오늘은 어떤 동영상을 찍을 거냐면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고 에어컨 필터를 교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차를 운행하다 보면 갈아야 될 게 있지요. 엔진 오일, 미션 오일, 브레이크 오일, 브레이크 액, 여러 가지 교환해야 될 게 있는데 손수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. 에어컨 필터라든지 에어 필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 굳이 공업사 가시기 전에 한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에어컨 필터는 스포티지에 맞는, 본인 차에 맞는 걸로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싸게는 5, 6천 원짜리들도 있고 비싼 거는 10,000원 이상짜리들도 있는데 중간 정도 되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조수석으로 제가 왔고요. 조수석 문을 이렇게 여시면 차는 브레이크 잘 채워놓고 하셔야 됩니다. 문을 여시고 여기가 이제 동승석이라고 그러죠. 조수석은 옛날 얘기고 이렇게 이제 보조 요거 박스가 이건 뭐라 그러죠? <laughs> 갑자기 잊어버렸네. 이거 일본말을 쓸 수도 없고 어쨌든 요 서랍 문을 땁니다. 따면 이렇게 돼 있고 더 이상 안 내려오죠. 예, 근데 이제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. 보이시죠? 네, 요거를 이렇게 하면 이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걸 잡아 빼야 됩니다. 그냥 오른쪽으로 제끼셔도 돼. 제껴졌죠? 딱 소리 난다고 부러지는 거 아닙니다. 조심해서 잘 하시면 되고, 이렇게 빠졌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안을 또 볼게요. 그러면 반대편으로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쪽하고 여기하고, 잠깐만 치우고, 여기하고 아까 요거 풀렀죠? 그 위하고 이렇게 눌러, 양쪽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양쪽을 눌러주면 이 서랍이 밑으로 빠질 거예요. 예, 제가 이거 한 손으로 들고 있으니까 제가 일단 빼고 나서 찍어 볼게요. 자, 뺐습니다. 다시 한번 뺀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하나 고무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른 거예요, 아까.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 고무. 고무라 그러나? 이렇게 여기에 딱 걸려 있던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눌러 갖고 이제 앞으로 제끼니까 빠진 거죠. 그럼 여기 이제 insulator도 잘 붙어 있네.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어떤 걸 갈아주냐면 에어컨 필터는 이렇게 보시면 요겁니다. 요거만 잡아 빼면 되는데 그냥 잡아 뺀다고 빼지는 게 아니고 오른쪽 여기에 눌러서 이렇게 양쪽으로 누르는 게 있어요. 그걸 누른 상태에서 이걸 열어주면 이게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떨어졌죠. 여기다 놓고 여기 보이죠? 이제 이걸 잡아 빼면 돼요.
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더러운 거야, 새거운 거야? 원래 회색 같은데 이거 하얀색인가? 아니야, 원래 회색이에요. 그렇게 더럽지 않죠? 예, 그러면 이런 건 이제 에어건으로 한번 불어주고 다시 끼면 되죠. 그리고 조립은 분해의 역수입니다. 다시 한번 조립하는 것도 보여드릴까요? 자, 원래 있던 구멍에 잘 맞춰서, 자, 여기 화살표 보고 이 화살표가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자, 들어갔죠? 그 상태에서 요거, 제가 아까 요거 한쪽을 먼저 왼쪽을 맞추시고 오른쪽은 누르면 쏙 들어가요. 들어갔죠? 그 상태에서 중요한 거 요거. 자, 요건 또 두 손이 필요합니다. 한 손으로 하려면 요거 해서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이게 한 손으로는 안 돼요. 다시 두 손으로 하고선 찍을게요. 아, 두 손으로 해서 이건 이제 덜커덕덜커덕 그러지 않게 이렇게 했거든요. 여기 들어갔고 여기 들어갔죠? 구멍으로. 자, 그 다음에 요거 맨 처음에 뺐던 거 요거를 다시 여기 맞춰주고 눌러주면 됩니다. 쏙 들어갔죠? 닫으면 끝. 그럼 에어컨 필터 간 거예요. 이거 공임 한 10,000원에서 15,000원 받을거려 하려면. 자, 이렇게 보시고 따라 하시면 스포티지 에어컨 필터 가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